여기는 저희 집 입구예요. 아, 낙엽소리, 바람소리 들리세요? 아, 저는 이 낙엽 길을 걷고 있으면 너무 마음이 편해지고 행복해져요. 이렇게 상추들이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상추를 뜯어가지고 샐러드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먼저 오늘은 토마토 소스 두 가지를 만들어 비교해 보려고 하는데요. 하나는 토마토에 설탕 대신 메이플 시럽과 식초 대신 레몬을 사용하여 만들어 보도록 하고, 또 한 가지는 토마토에 메이플 시럽 대신 흰 설탕과 레몬 대신 식초를 넣어 소스를 만든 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토마토를 깍두기로 썰어서, 깍두기 모양으로 썰어서 한 컵을 준비했습니다. 자, 식초 대신 레몬을 1과 2분의 1 tablespoon을 준비했습니다. 레몬은 기분을 fresh하게 만들고 소화를 촉진시켜주고, 레몬은 변비를 예방시켜주고 간 기능을 촉진시켜주며 입 냄새를 방지해주고 면역력을 강화시켜줍니다. 자, 이번에는 설탕 대신 메이플 시럽을 1과 2분의 1 tablespoon을 준비했습니다. 오가닉 메이플 시럽 1과 2분의 1 tablespoon을 준비했고요. 자, 그 다음에 파인애플을 준비했습니다. 손가락 크기 2개 정도로 파인애플을 준비했는데요. 파인애플은 염증을 조절해주고 비타민C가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면역력을 강화시켜줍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xtra virgin cold press olive oil로 상추 위에 골고루 뿌려주겠습니다. 이 올리브 오일을 소스에 함께 갈지 않은 이유는 상추를 기름이 코팅해 주어 소금이 상추에 빨리 흡수되지 않도록 끝까지 아삭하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는 소스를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마토에 메이플 시럽 대신 설탕과 레몬 대신 식초를 넣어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3일째가 되었습니다. 메이플 시럽과 레몬에는 독성과 방부제와 또 표백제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비교적 야채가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하지만 방부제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곰팡이가 많이 끼어 있습니다. 독성은 아직 적기 때문에 이렇게 건강한 편이고요. 그 다음 설탕에는 표백제, 식초에는 방부제가 들어있기 때문에 첫날부터 야채는 시들어 버렸어요. 하지만 여기에는 곰팡이는 끼지 않았어요. 이 실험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표백제와 방부제는 이렇게 야채를 금방 시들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 몸을 병들게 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고 하시기 바랍니다.